아니 그 엔드 에바지.
그 엔드. 이 맵은 사실 화려한 전적이 있지. 그땐 진짜 전설이었는데. 아! 아!
안돼, 저거 내 거야.
내 거야.
아, 내 거야. 아, 씨발 아무도 못 먹었잖아.
응.
아, 여기 어디죠?
어, 뭐야? 오케이 했노.
안녕.
어?
오니 최고의 무기.
나에게도 드디어 기회가 왔다.
오.
하하.
바운스 볼.
미친 각도기.
나?
으. 핵심 아이템.
저도 싸움에 참가할게요. 아, 저건 아니야.
얍.
아. 왼손.
으. 나이스. <laughs> 던져 던져. 아, 던지고 봐 일단.
아, 씨, 무기 좀. 무기 없어, 무기?
내꺼.
내꺼.
아, 이건 무기 뭐야?
으. 내꺼 안돼. 으.
아, 무기 좀 달라고.
어림도 없지. 으.
무기 달라고. 아야. 아, 뭐야 이거.
으.
아, 이거 안 맞잖아 이거 스킬이.
오바. 안녕하세요 양추님.
안녕히 계세요.
죄송해요 양추님.
어디야?
저기 저기.
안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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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 거야.
일단 무빙으로 피해야 돼. 답이 없어 저거. 어, 나 뭘 맞은 거죠?
얍.
와.
나 혼자만 level up 간다.
어!
<laughs> 나 혼자만 level up on.
어, 아니 얼굴에 맞았어요. 이건 아니야.
덜.
아.
<laughs> Tiebreaker다 이러면. 오.
아이씨.
오. 야, 왼손 가자.
한 번만 우승해보자 씨발.
어림도 없네. 아, 너무 간만 봐 얘네 둘 다.
디스.
오.
나 살면서 처음으로 우승했다.
첫 우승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적어도 30판 했을 텐데. <laughs>
<laughs>
아니 완전 처음이라고?
우승 그냥 처음이야.
이건 몰랐고.
성 공유해드림 이거 보세요.
저 치킨 아니? <laughs> 저게 개웃기네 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아저씨 역겨운데. 이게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삭제해야겠다 이거. <laughs> 삭제 좀 하게 냅둬봐.
The next day.
나 키 좀 킬게. 떼지 마봐.
오케이, 전 왼쪽으로 뜨겠습니다. 발로란트는 뭐 나쁘지 않으니까 넌 봐줄게.
아 뭐야 이거 왜 움직여?
하지만
아니 키 좀 익힌다고 개자식아.
문 키투미키기가 너 어제 했잖아, 혁준아.
나 여기서 이러고 있을
<laughs>
아니 얘도 하고 있잖아.
빵.
주먹.
선빵. 안녕하세요. <laughs> 오빠가 뭔데?
안녕히 가세요.
그럼 바로 던지기.
아이고.
<laughs>
<laughs> 아이고.
네. 시부님 맞대 하실래요?
전 주먹만 쓸게요.
네, 좀 주먹 같아 보이네 확실히.
제 주먹이 크죠?
아,
저도 그런 소리 자주 들어요. 팔콘 펀치. 팔콘 펀치. 아이고.
템 좀 주겠습니다. 죄송한데.
아이고. 아이고.
이지. 시부님, 제가 당신을 죽이러 왔어요. 안 죽일 거예요 사실. 평화주의자. 오니? 평화주의자 off.
<laughs>
<laughs>
평평해요.
씨발 그건 네 엉덩이고.
안 돼.
엉덩이가 평평하다.
아, 씨발 그건 평평이 아니라 산맥 두 개가 있지. 더블 마운틴 그리고 그 사이에 불쾌한 골짜기. <laughs>
아이고. 오케이.
오. 하실 거면
안 돼.
아니 너무 사기야 저거.
아!
아이고.
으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아다녀.
Double kill.
아이 미친.
이걸 안 밟아? 어떻게 안 밟았냐 저거. 아니 님들이 다음 판부터 하시라고요. 날막 하실 거면.
싫어요.
안 돼, 소면 안 돼.
안녕하세요 엄정님.
오.
안녕하세요 남수현님.
전 주먹으로 싸운다.
이거 안 맞는다고?
뚜뚜뚜.
안녕하세요. 오 미친!
어 뭐야?
<laughs> 무빙.
<laughs>
아 이게
날먹. 와.
오케이 파위법 깨달았다.
나 이거 뭐야?
아 오빠 뭐야 씨발.
<laughs>
이 새끼 진짜.
아. <laughs>
아니 내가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놀고 있네.
그게.
템 먹었으면서. 아 찐게임입니다 여러분. 이제 맞게 사셔야 돼요.
오케이 끝 온.
야투들 발로란트들 버파 하나죠? <laughs> 엄파 진짜.
법안 어림도 없지. 절대 안 하지.
네.
제가 근데
나가도
야,
아
되나요?
오리온 네바잖아.
졸려 비꺼냈다.
그럼
A few moments later.
국룰맵으로 가자.
그래.
아 오바야 진짜.
<laughs> 보이나요? 안
오케이 나이스.
아하.
돼. 아쉽네요.
야, 오리온.
타이탄스 엔드랑
야, 일단 버파 죽이고 가자.
팀 먹고 일단 버파 쳐내자.
오케이. 나 쳐낸다.
아 못 쳐.
버파는 쳐낸다.
<laughs>
일단 버파 쳐내고 그 다음에 파벌끼리 싸우자 우리.
야, 아이씨.
아 무기 좀 주울게요. 아.
어휴 죄송합니다. 저 무기 좀 줄게요.
아 네.
일단 버파 쳐내. 버파 어떻게든 죽여.
저 잡아야 돼. 타깃
버파 포커싱해. 버파 포커싱.
아, 비켜 비켜 비켜.
야, 비켜. 잘 던지셔야 돼 그거.
아이고 진짜 잠깐. <laughs>
수현아 너 시키면 안 돼.
위험할 뻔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비켜.
아니 수현아 우리 팀이잖아.
안 돼.
아.
화해 댄스. 화이팅 합시죠 발로란트 팀들.
이러고 있어야겠다. 그래!
일로 다닌다.
<laughs>
어우.
아이고. 이.
버프 안 쳐내?
아니 저 새끼들이 안 싸우잖아.
쳐낼 거야. 오케이, 너네 쉬고 있어. 내가 노래 싸울게.
이제 쳐낼만 한데?
이.
나이스.
오.
잡았다.
어?
준상이 던진다 지호가.
오케이.
아 그렇게 버파 말고 순순히 난게임을 했어야지.
<laughs>
<laughs> 너가 다 처한 일이야. 쟤는 왜 서로 싸우고 있냐 쟤네.
어?
미친.
어, 아!
미친 엇박, 미친 엇박. 아니 수현아.
오케이, 살았다.
지호 준비됐지? 점프!
맞지?
아니 그걸 갖고 있어.
<laughs> 이게 나거든.
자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아니 안 돼요 지금. 안 돼.
아니 <laughs> 킬.
아. <laughs>
아야 너무 세. 저 창 개사기야 저 아무리 봐도. 창 위아래가 너무 사기야 저거.
그게
아니
아니
아니 왜?
니가 때렸어.
잘못 던진 거잖아.
우리끼리 사이 안 좋으면 안 돼. 이러다 버파한다고 우리.
와, 이게 나야.
나이스.
아, 아.
아니 왜 식내가 너는. 나 피 없는데 너네가 아무리 봐도 피 많은데?
그럼 우리 발로 하게 생겼는데?
그건 안 되지. 파업 간다. 아니.
어떻게?
아유.
오반데?
아니 뭐임, 야야.
아.
아 얘네 손 넘는데?
이거 법하고 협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개소리야.
그냥 법 하나 할까 우리?
리얼로다가.
아.
아 개빡치네 진짜.
아니 박지현 너 뭐 하는 거야 대체?
리얼로다가. 다 죽여.
지금 비켜라.
다 죽여.
아이고 고의입니다. 죄송한데. 일단 법판은 쳐내고 보는 게 맞긴 해. 근데 솔직히 말해서 법판은 남용이 안 돼.
생각하다 제발.
아.
아니 개자식아.
그래서 안 봐주기.
아우, 고의여서 죄송합니다. 사실 일부러 했어요.
폭탄 조심해! 양준! 아니!
<laughs>
신생준력. 이거 준비돼 있지.
이러다 씨발 뽀뽀한다고.
응원 응원 응원.
안 돼요.
<laughs>
비켜 제발 비켜. 제발 비키라고.
어허, 은근 견제하려 그러죠 이거.
아니 쟤는
저 못 박아.
지금 비켜! 아니!
아니.
아야 날 지키면 어떡해.
<laughs> 아, 어쩔 수 없다 좀. 맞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냐.
오.
아니 이러면 너 혼자 해야 되잖아. 발로란트 한다고 이러면.
내가 2대 2대1 하면 돼.
발로란트로 다시금 우리 뽀뽀하게 생겼다고.
이제 법화를 막아야 돼 그 전에.
아니야, 법하면 되지 뭐.
아 미친놈아. 아.
다 됐다 이거.
법하면 되지.
안 돼.
아 나
아,
근데 내부 분열이 레전드였어 이거.
쫓아내는데 까먹었다고.
법 하나 해볼까?
나이스.
탔다, 탔다.
씨 화이팅! 야 근데 지호가 약간 끝가 더 재밌을 것 같지 않냐?
아 그것도 뒤져가는데.
그니까. 와우.
나이스 지호 잘한다. 지호 잘한다.
아니
<laughs> 얘야 위에.
<laughs> 잘한다.
오빠, 아이고.
내가 살렸어, 내가 살렸어.
폭탄 조심, 폭탄.
아!
와.
아니 씨발 그렇게 날 죽였으면 안 됐지.
내 차미 있었으면 100% 졌다.
이게 나거든.
지금 너랑 들어갔다가 내가 이따 살았다. 그냥 데스매치가 이거.
아, 데스매치 가면 안 돼. 한 명이라도 따놔야 돼.
그래.
어, 이거 내가 죽겠는데?
야, 좀 미안하다. <laughs>
미친놈아, 너도 끝이냐?
아니, 데스매치 가야 된다 이거.
와우.
아이씨.
나이스.
이게 나거든.
어.
피비비.
아이고.
아야, 서든데스 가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서든데스 가야 돼. 서든데스 가야 돼.
서든 그거 때려, 그거 때려.
오!
아, 까비.
오, 이걸 사네.
우와.
아, 나 잘 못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씨발, 씨발 할 수 있어. 너만 믿는다.
갑자기 서든 데스는 오늘 뽀록이야.
야, 야트 온라인 하러 가자.
저 새끼.
우리 끝 온라인에서도 한 판 하고 저거고.
<laughs>
뭐야? 나이스.
이게 나거든.
씨발 날 죽일 자신 있었구나.
이게 나지.